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1학년 국어 중간고사 대비 허생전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머리 스타일이 좀 바뀌었죠? 주말에 여러분들 이 수업 강의 청취수가 안 느는 거야. 그래서 조금 <coughs> 고생해서 만든 보람도 없고 해서 조금 화도 나고 해서 머리 갖다가 이렇게 확 좀 쳐봤는데 날씨도 덥기도 하고요. 조금 스타일을 좀 바꿔봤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허생전 뒤에 이제 위기 부분 살펴봤었죠, 그지? 그래서 허생과 이완이 만나서 이 허생이 이완대장에게 이 나라를 위한 세 가지 이제 계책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허생이 제시했는 그 세 가지 계책에 대해서 이완대장은 어느 한 가지도 이제 받아들일 수 없다, 수용할 수 없다면서 이제 거부의 어떤 의사를 보이죠. 그 허생이 제시했는 시사 삼책의 내용과 이완대장이 그 세 가지 대책을 듣고 모두 다 불가하다, 받아들일 수 없다 하는 그 이유를 한번 정리해서 학습해보고 뒤에 내용으로 이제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우선 이렇게 칠판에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앞부분에 흰색으로 이렇게 필기되어 있는 부분이 허생이 제시했는 그 세 가지 시사 삼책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완의 입장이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입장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정리를 해보면, 자, 첫 번째, 허생이 제시했는 첫 번째 계책은 뭐냐면, 나라를 위해서 지금 북벌을 이제 추진하고 있는 이 조선 현실에 정말 이 북벌을 이렇게 위해서, 그지? 나라에서 필요한 어떤 인재가 필요하다. 이렇게 임금님이나 그 밑에 있는 어떤 신하들이 인재의 필요성을 이제 인정을 하고 하지만 실질적인 인재 등용을 위한 어떤 노력이 부족하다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임금님께 이제 이완대장이 직접 이렇게 찾아가서, 그지? 나라를 위한 어떤 인재를 임금님께서 직접 이렇게 찾아볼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할 수 있겠느냐 하니까 이제 이완대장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인재를 적극적으로 등용하지 않는 어떤 현실을 비판하면서 적극적으로 인재를 등용하라고 이렇게 첫 번째 계책을 얘기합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이완대장은 그거는 어렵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임금에게, 그지, 직접 그 신하를 찾아가서 자신의 어떤 신하가 될 그 인재를 찾아가서 임금이 스스로 이렇게 몸을 낮추면서 그 신하에게 자기에게 이제 도움을 달라, 힘을 보태달라라고 임금이 신하에게 몸을 낮춘다는 것은 당시 어떤 유교의 이런 군신 간의 어떤 수직적인 그런 질서, 거기에 이제 맞지 않다. 그래서 불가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두 번째 계책을 볼까요? 임진왜란 때 어떤 조선의 은혜를 이렇게 줬던, 그지? 그 명나라 후손들이 이 명이 이제 망하고 나서 이 조선 땅에 들어와서 여기저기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그런 명나라 후손들이 있다. 근데 이 후손들한테 이제 명나라한테 은혜를 입었다고 이렇게 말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청나라 후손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실질적인 도움을 주지 않고 있다. 그래서 그 종실에, 그지? 여자들을 이 명나라 후손들한테 시집을 보내고 또 그 왕실과 그 다음에 훈척, 권기들, 그지? 그러니까 나라에 공을 많이 세웠던 그런 뭐 지체가 높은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어떤 재산을 달라고 해서, 그지? 그 재산을 명나라 후손들한테 이렇게 골고루 나눠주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말로는 북벌론, 그러니까 명나라에게 은혜를 갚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어떤 명나라 후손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을 지금 주고 있지 않는 그런 어떤 상황을 지금 지적하고 있으면서 훈척들과 권기들이, 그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득권을 막 이렇게 마음대로, 그지? 막 횡포를 부리고 그런 기득권을 이렇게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어떤 현실을 비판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완대장은 그것도 어렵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이 종실과 훈척, 권기들이 가지고 있는, 자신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기득권을 쉽게 내놓고 포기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해되겠습니까? 그다음 세 번째 계책은 지금은, 그지? 청나라와 이제 전쟁을 할 그런 어떤 시기가 아니고 청나라의 어떤 실질적인 어떤 상황에 대해서 잘 파악하고 청나라에게 좀 친근한 그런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된다. 그래서 청나라와 교류를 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 이것이 세 번째 계책입니다. 자, 그러면서 당장에 청과 이게 뭐야 전쟁을 치르고 이제 청과 대결을 해야 되는 그런 어떤 상황에 옛날 그 사대부들이 뭐 머리를 상투를 틀고 그 다음에 이게 두루마기 흰 옷을 갖다가 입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은 실질적인데 뭐 전투를 하는데 이게 도움이 안 된다. 그래서 사대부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허례허식, 또 말로만 북벌을 갖다가 이제 외치면서 실질적으로 어떤 북벌을 위한 구체적인 어떤 대책이 이제 없는, 그지? 그런 허구성을 비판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완대장은 이것도 힘들다, 받아들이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청나라와 이렇게 좀 친하게 지내기 위해서 조정의 이런 자제들을, 그지? 청나라에 이렇게 유학을 보낸다든지 아니면 장사하는 장사꾼들을, 그지? 청에 이렇게 보내서 청나라의 어떤 실질적인 어떤 모습을 이제 보고 배우고 이렇게 하라고 얘기하면서 이 국중의 자제들을 뽑아가지고 머리를, 그지? 이렇게 변발을 시키라 그러죠. 그리고 이 오랑캐들이 입는 그런 호복을, 그지? 입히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런 변발이라든가 호복을 입힌다는 것은 당시 사대부들에게 이 사람들이 지키려고 하는 어떤 예법에 어긋나는 거기 때문에 명분과 예법을 중시하는 이런 사대부들에게 변발과 호복을 하라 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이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면 허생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어떤 실질적인 어떤 이익, 그지? 이게 바로 실학입니다. 그지? 실리를 중요시해서 아주 과감하고 또 실질적이고 적극적인 대책을 제시하고 있다고 본다면, 이완대장은 당시 사대부들의 어떤 입장을 대변하는 인물이죠. 그래서 명분을 중요시하고 임금과 사대부들이 지키려고 하는 어떤 체면, 예법, 그 다음에 이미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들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어떤 태도를 보입니다. 자, 여기서 허생의 어떤 입장과 이완의 어떤 입장이 이렇게 대립되고 있는 거죠. 자, 칠판을 좀 치우고 뒤에 내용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절정 부분과 결말 부분이 남았는데요. 교과서 76쪽 셋째 줄부터 봅시다. 자, 이렇게 이완대장이, 그지, 세 가지 대책을 어느 하나까지도 이렇게 받아들일 수 없다, 수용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허생이 대가일성하며, 그러니까 큰 소리로 화를 내면서 도대체 사대부라는 것이 뭐하는 것들이냐, 오랑캐 땅에서 태어나 주제에 자칭 사대부라고 뽐내고 앉았으니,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조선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청나라는 오랑캐죠. 근데 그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도 우리 조선은 옛날부터 이렇게 동이족이라고 불러갖고, 그지? 동쪽에 있는 오랑캐 이렇게 취급을 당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조선 사대부들도 결국에는 중국 입장에서 보면 오랑캐야. 그래서 똑같은 오랑캐인데, 그지? 사대부라고 이렇게 뽐내고 앉았으니 이렇게 어리석을 때가 있느냐. 양반 사대부들이 입는 옷이란 것은 모두 흰 옷이니, 그러니까 흰 옷을 즐겨 입었습니다. 근데 이 흰 옷은 사람이 죽었을 때 이제 상을 치를 때, 초상을 치를 때 입는 상복이죠. 그지? 그런 상복을 입고 있고, 머리는 송곳처럼 이렇게 상투를 이렇게 들고 있으니 이것은 남쪽 오랑캐의 방망이 상투이거늘 무슨 놈의 예법이란 말인가? 그러니까 조선의 어떤 사대부들이 그렇게 막 멸시하고, 그지? 오랑캐라고 이렇게 무시하는 그런 어떤 민족이 하는 습성, 이것을 조선 사대부들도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본인들이 오랑캐라고 무시하는 그런 어떤 민족이 하는 이런 습성을 조선 사대부들도 버리지 못하고 그걸 똑같이 따라서 하는데, 그걸 갖다가 왜 오랑캐라고 무시하고 자기들이 사대부라고 이렇게 뽐내고 있느냐? 똑같다 이 말이죠. 그지?
계속. 그래서 그 밑에 이런 예의, 뭐 명분과, 그지? 허례의식에 이렇게 사로잡혀 있는 사대부들을 이렇게 비판을 했는 겁니다. 그러면서 번옥이라든가 무령왕이라고 하는 두 사람의 어떤 역사적 인물을 예시로 들면서 이런 사람들은 어떤 명분이라든가 어떤 허례의식 이런 데 얽매이지 않고, 그지? 자기가 뜻한 바, 자기가 목표한 바를 이루기 위해서 과감하게 이런 명분이라든가 허례의식을 과감하게 이렇게 포기할 줄 알았던 인물을 예를 들고 있습니다. 번옥이는 자신의 원한을 갚기 위해서 자신의 머리를 아끼지 않고 내주었고, 무령왕은 자기 나라를 강하게 만들기 위해 오랑캐 복장을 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다. 그래서 목적을 위해서 이런 예법과 명분에 계속 얽매여서는 안 된다. 자기가 뜻하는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과감하게 이런 명분과 허례의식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겠죠. 지금 명나라를 위해서 복수를 하려고 하면서도 그까짓 상투 하나를 아까워한단 말이냐. 장차 말을 달려서 칼을 칼로 치고 창으로 찌르며 활을 당기고 돌을 던져야 한 판에 그따위 너풀거리는 소매를 바꾸지 않고서 그걸 자기 딴의 예법이라고 한단 말이냐. 내가 처음에 너에게 세 가지 계책을 일러주었거늘 도대체 너는 한 가지도 가능한 일이 없다고 하니, 그러면서도 너는 신임을 받는 신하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그래, 신임받는 신하라는 것이 고작 이런 것이냐? 이런 자는 목을 잘라야 옳을 것이다 하고 좌우를 둘러보며 칼을 찾아서 찌르려고 하였다. 이대장은 깜짝 놀라서 일어나 뒷문으로 뛰쳐나가 재빠르게 달아났다. 자, 여기까지가 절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남아있는 이 한 줄, 그지? 한 개 문장, 이것이 이 작품의 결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튿날 다시 이완이 이 허생집을 찾아갔더니 집은 이미 텅 비어 있고 허생은 간 곳이 없었다. 허생이 잠적해버리죠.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마지막 결말 부분에 나타나는 특징. 자, 첫 번째, 허생이 왜 이렇게 사라지고 잠적했을까? 만약에 허생이 집에 계속 이렇게 남아있었다면 이완대장이 허생을 그냥 뒀을까요? 허생이 제시했는 이 세 가지 계책은 당시 어떤 조선의 사회적 질서를 완전히 뒤집는 그런 엄청난 그런 혁신적인 그런 대책이야. 그지? 그리고 심지어 그런 나라의 아주 높은 위치에 있는 이 이완대장을, 그지? 함부로 막 칼로 찔러 죽이려고 했습니다. 살인미수죠. 그지? 그래서 허생이 만약에 그 자리에 계속 있었다면은 아마 이완대장에게 의해 가지고 아마 처벌을 받았을 겁니다. 그지? 그래서 이 허생이 제시했는 당시에 세 가지 어떤 계책, 여기에 담겨있는 허생의 가치관이, 그지? 당대 현실에서는 절대로 이렇게 받아들여질 수 없는, 그지? 수용될 수 없는 너무나 급진적이고, 그지? 혁신적인 것이었다. 그런 거. 너무나 시대를 앞서가는 그런 어떤 생각, 가치관이었기 때문에 당시 현실에서는 이 허생의 어떤 생각이 절대로 이제 반영되거나, 그지? 수용될 수 없는 것이다 하는 것을 이제 암시하고요. 두 번째는 허생이 결국 다시 잠적해버리지, 그지? 그러니까 허생의 어떤 보통 평범한 어떤 인물이 아니다 하는 허생의 좀 특별한 사람, 이인, 그지? 이인다운 면모를 보여주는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소설을 읽는 독자들로 하여금 이렇게 허생이 사라지고 난 다음에 허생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 이렇게 독자들에게 궁금증을 남깁니다. 그래서 여운을 남기죠. 그래서 여운을 남기면서 독자들의 궁금증을 유발한다. 자, 이렇게 마지막 결말 부분에 허생이 그냥 이렇게 잠적해버리는 이런 어떤 결말로 이제 작품이 끝이 나는데 그 결말이 갖는 특징 세 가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당시에 이 허생이 제시했던 이 세 가지 어떤 계책, 그 계책 속에 담겨있는 허생의 어떤 생각이라든가 가치관이 당시 조선 현실에서는 절대 이렇게 받아들일 수 없는 너무나 급진적인 그런 어떤 생각이었다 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허생이 좀 보통 사람답지 않은 좀 이인다운 그런 어떤 인물이다 하는 것을 이제 부각시켜주는 어떤 효과. 그럼 세 번째는 독자들에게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 하면서 이제 궁금증과 여운을 남기는 그런 어떤 효과를 가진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좀 긴 시간, 6시간에 걸쳐 가지고, 그지? 이 허생전 작품을 이렇게 저희가 한번 정리하고 분석을 해봤었는데요. 뒤에 나와 있는 학습활동 내용들은 앞에 선생님 강의 내용 중에 전부 다 나왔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같이 이제 이 영상과 같이 올리는 그 학습지 내용에 이 학습활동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각자 한번 프린트해서 학습활동 내용을 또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고요. 처음 향수 작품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지금 다섯 번째 이 허생전 작품까지 문학 작품 총 5작품을 저희가 긴 시간에 걸쳐서 한번 복습해보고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중간고사가 이제 내일 모레 곧 다가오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주말 동안 하고 또 오늘, 내일, 그다음에 내일 수요일까지 뭐 시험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을 것인데, 이 강의 영상을 계속 몇 번 이렇게 복습 다시 돌려서, 그지? 이렇게 한번 확인해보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 강의 영상 밑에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보고 그 댓글에 질문을 보면서 또 질문에 대해서 이제 또다시 뭐 대답도 하고 댓글도 이렇게 달아줄 테니까 남은 월, 화, 수 3일 동안 꼼꼼하게 이렇게 좀 정리하시고 중간고사 대비를 완벽하게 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들 지금까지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